모두 함께 전화! 자, 오늘은요. 자, 쿠키랑 오븐 브레이크가 이제 어제 업데이트가 됐는데 바로 석류맛 쿠키가 나왔었죠? 그리고 epic, legendary인 줄 알았던 이제 에픽 펫 루비 석류 또 나왔습니다. 일단 오늘은 요거를 구매할 건 아니고요. 저는 이제 쿠키 훈련소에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뭐 달려봤는데 그렇게까지 좋진 않더라고요. 자, 일단 오늘은 그냥 달릴 게 아니라 제가 석류 젤리 사왔습니다. 이 석류 젤리를 먹으면서 한번 다 같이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. 먹방 and 게임. 자, 석류 이거 젤리 까볼게요. 냄새 겁나 신데? 냄새는 겁나 시거든요? 하나 한번 다 먹어볼게요. 그렇게까지는 안 신데. 자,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긴 하네, 그래도 석류가. 이게 석류가 피부에 좋다네요. 냄새는 신데 맛은 그렇게까지 시진 않아. 이 숲의 모든 것이 어둡게 물들길. 자, 이런 식으로 석류 젤리를 소환합니다. 점프! 여기서 점프! 점프! 오케이. 예, 젤리를 다 먹을 때마다 젤리를 하나씩 꺼내 먹어야 돼. 오케이. 맛있는데, 석류? 나 석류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데, 방금 전박한 거 실화니? 아, 실화니? 맵이 너무 어려운데요? 나에 비엔 너무 어려워. 실화입니까? 아, 잠깐만, 시다. 잠깐만. 이거 끝에가 좀 신데? 잠깐만. 레몬보다 훨씬 안 시긴 해요, 근데. 레몬이 진짜 신 거였네. 한 번 더 하기는 그렇고, 때탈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마녀의 5분 탈출 갈게요.
여기 그냥 갈게요. 석류가 끝에가 조금 시긴 하네. 아, 젤리라서 그렇지 진짜 석류는 좀 신가? 체력이 얼마 없어. 오케이. 석류 맛있다. 오케이. 그 석류, 아, 시라미? 시라힘? 오케이, 하트. 오케이. GRE? 뭐지? 지리? 좀비맛과 반딧불이? 젤리 좀 꺼낼게요. 석류 맛있긴 하네. 겁나 맛있어요. 이거 다이소에서 팔던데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세요. 이거 맛있어. 오싹한 유령 아지트. 이게 먹으면서 하니까 집중이 안 돼. 뭔가가 맛있어서 집중이 안 돼. 뭐야, 왜 점프 안 눌러짐? 나 점프 눌렀는데? 아, 이거. 점프, 점프. 아, 뭐야! 아, 무료네, 그래도. 뭐야, 왜 안 눌러져? 슬라이드 방금 안 눌러졌어. 오케이. 왜 슬라이드 안, 응?
다음 주엔 뭐니? 보더네? 딴 걸로 바꿉시다. 겁나 맛있는데? 뭔가 맛있어. 그나마 체력이 많은 닥터 와사비로 가겠습니다. 와사비 시럽 맛이 궁금하지 않아? 낄낄낄. 안 궁금한데? 자, 여러분들, 자, 제 영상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박아주세요. 박아! 그 조회수는 6만 회인데 좋아요가 1000개도 안 돼. 좋아요 안 누른 사람 대체 누굽니까? 아우, 위험했어. 아, 잠깐만. 제발. 조금만, 조금만 더. 조금만. 조금만 더, 조금만. 아, 제발! 아! 나는 해적이다! 알고 있어, 임마. 난 진짜 석류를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. 진짜 석류를 먹는 건 아니지만 지금. 처음에 먹을 때는 되게 실 것 같아서 냄새부터 맡아봤는데 진짜 시더라고. 그래서 엄청 실 것 같아서 조금씩 먹어봤어요. 근데 맛있더라고. 뭐 여긴? 내가 와봤던 데구나.
좋아요 이렇게 부탁하는데 안 눌러주지는 않겠지? 설마? 설마? 예, 그리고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깔끔했다. 진짜 먹으면서 하니까 집중 겁나 안 돼. 아, 괜찮아, 무료야. 여러분들도 먹으면서 쿠키런 하면 진짜 집중 안 될 거예요. 유령이라 장애물 안 닿아요. 젤리 먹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잠깐만, 딴 거 하트는 다 안 먹어지는데 젤리는 먹어지냐? 말이 되냐? 석류가 일단은 신 거는 아니고 상큼합니다. 예, 신 건 아닙니다. 석류가. 그렇게까지 시진 않고 석류가 상큼한 건 그 정도? 뭐 그 정도까지 시진 않고 100% 중에 몇 프로라면은 신 게 30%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거의 단 수준이야. 너무 좀 단데? 아, 새로운 쿠키 하나만 나와주면 안 되니? 아, 안 나왔어. 잠깐만, 이거 여기에 있는 저 근육질 있는 곰 진짜 이거 극혐인데? 아, 근육이 아니라 인어공주였어 이거? 공주가 아닌데 이거 근육이. 아, 난 얘가 갖고 싶어. 불꽃정령이랑 바다요정 얘네 둘이가 좀 갖고 싶네. 달빛술사도 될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자, 하나만 더 먹고 끝냅시다. 꽤 달아요 그래도. 여자들 이거 피부에 좋다니까 먹으면 많이 사두시고.
석류가 이런 맛이었다니. 좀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야. 끝에가 좀 시리, 아, 잠깐만. 어쩔 땐 쉬고 어쩔 땐 안 쉰대, 근데. 자, 일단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, 예. 전드의 감기가 다 낫길 위하여 좋아요 한 번씩, 제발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죠. 쿠키런 대부야, 업데이트 많이 하자.